아니, 저 사람 대체 뭐야? 아프리카의 한 젊은 여성이 유네스코 교육문화회의장에서 모두를 놀라게 했는데요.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3년 전 저희 마을은 세상에서 가장 소외된 곳이었습니다. 저는 제 이름조차 쓸 줄 몰랐어요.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우리 마을은 문맹률이 98%에서 15%로 줄어들며 희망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대한민국의 자랑, 한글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기적 같은 변화가 가능했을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콩고민주공화국의 작은 마을에서 온 나탈리 음바티입니다. 오늘 저는 제 마을에 찾아온 놀라운 변화의 순간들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깊은 숲속에 자리 잡은 저희 마을은 3년 전까지만 해도 전기도 들어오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그때의 기억을 떠올리면 아직도 가슴이 먹먹해지곤 해요. 마을 주민 대부분이 글을 읽지도 쓰지도 못했죠. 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매일 아침 시장에 가면서 느끼는 두려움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물건값을 제대로 알 수 없으니 상인들이 부르는 대로 지불할 수밖에 없었어요. 어느 날은 제가 산 소금값이 이웃 마을보다 2배나 비싸다는 걸 뒤늦게 알고 한참을 울었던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그저 속은 것을 알면서도 달리 방법이 없었습니다. 가장 가슴 아팠던 건 아이들의 모습이었어요. 학교에 가려면 이름을 적어야 하는데 부모님들은 자녀의 이름조차 쓸 수 없었습니다. 저의 조카 음에프도 그런 경우였죠. 학교 등록을 하러 갔다가 이름을 쓰지 못해 돌아온 날 그 아이의 눈물 젖은 얼굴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이모, 나는 왜 학교에 갈 수 없어요? 그 질문 앞에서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청년들의 상황은 더욱 절망적이었어요. 저희 마을의 청년 중 한 명인 은본고는 도시에서 일자리를 구하러 갔다가 2달 만에 돌아왔습니다. 면접관이 이름을 써보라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할 수 없었죠. 너무 부끄러워서 그 자리에서 도망쳐 나왔습니다. 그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우리 마을의 젊은이들이 겪는 한계가 얼마나 큰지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가장 안타까웠던 것은 우리의 소중한 문화가 사라져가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저희 마을에는 수백 년 동안 전해 내려온 치템보어의 이야기들이 있었어요. 약초를 다루는 방법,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민담, 우리의 역사와 전통이 담긴 노래들. 하지만 이것들을 기록할 방법이 없었죠. 저희 할머니는 매일 저녁 전통 노래를 부르시며 마을의 이야기를 전해주셨습니다. 할머니의 목소리에 담긴 깊은 울림은 지금도 제 귓가에 생생하게 남아있어요. 이 노래 속에는 우리 조상들의 삶이 담겨 있단다. 하지만 이걸 글로 남길 수 없으니 너무나 안타깝구나. 할머니의 말씀처럼 우리의 소중한 이야기들은 하나둘씩 젊은 세대의 기억 속에서 흐려져 가고 있었습니다. 시장에서는 매일같이 작은 비극들이 벌어졌어요. 계산을 제대로 할 수 없으니 물건 값을 속는 일이 다반사였습니다. 어느 날은 옆마을 키폰고 할머니께서 울면서 찾아오셨어요. 오늘도 소금값을 2배로 더 냈어. 글을 읽을 수만 있었어도. 그 말씀에 저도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우리 마을의 여성들은 전통 춤과 노래로 이야기를 전했어요. 그 안에는 단순한 가락이 아닌 우리의 역사와 철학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기록할 수 없다는 게 늘 가슴 아팠어요. 젊은이들이 이 전통을 잊어가는 모습을 보며 저는 자주 밤잠을 설쳤습니다. 마을의 족장님이신 은빌라 할아버지는 늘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이야기는 우리의 정신이야. 하지만 이걸 글로 남기지 못하면 우리의 혼도 함께 사라질 거야. 그 말씀이 가슴에 깊이 박혔습니다. 이렇게 글을 모른다는 것은 단순히 불편한 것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우리의 일상을 제한하고 꿈을 가로막고 우리의 정체성마저 위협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이런 상황이 바뀔 수 있으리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3년 전의 어느 습한 아침, 열대우림 속 저희 마을에 한국 의료봉사단이 도착했습니다. 그들은 주민들의 건강검진과 치료를 위해 찾아왔다고 했어요. 처음에는 낯선 외지인들을 경계했지만 따뜻한 미소로 환자들을 맞이하는 모습에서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앓아온 허리 통증으로 진료를 받으러 갔어요. 김민수 선생님이 저에게 약을 처방해 주시며 복용법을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약봉지에 적힌 글자들은 제게 그저 낯선 그림일 뿐이었어요. 제가 멀뚱멀뚱 쳐다보기만 하자 선생님의 표정이 순간 안타까워지셨습니다. 하루에 3번, 식후에 드셔야 해요. 저는 고개만 끄덕였지만 실제로는 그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죠. 며칠 뒤 마을의 젊은 어머니 카린다가 아픈 아기를 데리고 진료소를 찾았다가 큰일이 날 뻔했어요. 약의 복용량을 잘못 이해해 아기에게 과다 투여할 뻔했던 겁니다. 다행히 의료진이 재빨리 발견했지만 이 사건은 우리 마을의 문맹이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생명과 직결된 문제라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일들이 반복되면서 의료진들은 저희 마을의 더 근본적인 문제를 발견하게 되었어요. 주민들 대부분이 글을 읽지 못해 약 복용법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고 의료 기록을 남길 수도 없었습니다. 환자들의 증상과 치료 경과를 기록으로 남기지 못하니 제대로 된 치료가 어려웠죠. 그래서 의료진은 어느 저녁 마을 회관에 주민들을 모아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촛불 아래 모인 그날 이영호 선생님이 우리에게 특별한 제안을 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언어를 기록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한글이라는 문자를 통해서요. 선생님은 우리에게 한글의 역사와 원리를 설명해 주셨어요. 한글은 한국의 세종대왕님께서 백성들을 위해 만드신 글자입니다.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고 치템보어의 소리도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어요. 선생님의 말씀을 들으며 저는 가슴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마을의 원로이신 은빌라 할아버지께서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왜 다른 나라의 글자를 배워야 하지? 우리의 전통이 사라질 수도 있어. 다른 어르신들도 비슷한 걱정을 하셨습니다. 나이 든 우리가 새로운 글자를 배울 수 있을까? 젊은이들이나 하면 되지 않을까? 하지만 저는 용기를 내어 일어섰습니다. 우리에게도 글을 배울 기회가 있다면 약도 제대로 먹을 수 있고 아이들에게도 더 많은 것을 가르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말을 들은 젊은 어머니들이 하나둘 고개를 끄덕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늦게까지 회관에서는 열띤 토론이 이어졌어요. 전통을 지키면서도 새로운 변화를 받아들일 수 있는 방법을 함께 고민했습니다. 의료진은 인내심을 가지고 우리의 이야기를 들어주었고 한글이 우리의 전통을 지키는데 오히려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설명해 주셨어요. 마침내 족장님께서 입을 여셨습니다. 우리 마을에 새로운 빛이 필요한 것 같구나. 한번 시도해보자. 족장님의 이 한마디는 우리 마을의 운명을 바꾸는 결정적인 순간이 되었습니다. 족장님의 승낙 이후 한글 교육은 마을 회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모두들 어색했지만 의료진은 차근차근 자음과 모음을 설명해 주셨어요. 우리말 소리를 한글로 옮기는 과정이 신기했습니다. 기역으로 시작해서 하나씩 배워가는 동안 저는 이 글자들이 우리의 삶을 바꿀 수 있다는 희망을 품었습니다. 첫 수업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건 제 어머니의 모습이었어요. 어머니는 평생 처음으로 자신의 이름을 써보시며 손이 떨리셨습니다. 한 획 한 획 정성껏 쓰신 어머니의 이름을 보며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어머니는 환하게 웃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내 이름이 이렇게 글로 적히다니 정말 꿈만 같구나. 그날 밤 어머니는 작은 공책을 꺼내셨어요. 그리고는 하나씩 가족의 이름을 적어나가기 시작하셨습니다. 아버지, 저, 동생들의 이름을 쓰시면서 어머니의 눈가에는 눈물이 고였어요. 그리고 이어서 시장에서 사고 파는 물건들의 가격도 적어두기 시작하셨습니다. 어머니는 매일 밤 공책에 그날의 수입과 지출을 기록하셨어요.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날이 갈수록 글씨가 반듯해졌습니다. 이제는 장사꾼들이 속여도 바로 알 수 있어. 내 장부가 있으니까. 어머니의 말씀에 자부심이 묻어났어요. 의료진들은 특히 치템보어의 발음을 한글로 옮기는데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우리 마을의 독특한 억양과 소리를 정확히 표현하기 위해 여러 차례 수정을 거듭했어요. 이 과정에서 우리는 우리 언어의 아름다움을 새롭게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수업이 거듭될수록 주민들의 열정도 커져갔어요. 비가 오는 날에도 회관은 글을 배우려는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촛불 아래에서 글자를 익히는 주민들의 진지한 표정이 아직도 눈에 선해요. 특히 연세 드신 분들의 열정은 더욱 대단했습니다. 제게 특별히 기억에 남는 건 마을의 전통 약초 지식을 처음으로 기록하기 시작한 순간이었어요. 의료진의 도움을 받아 각각의 약초 이름과 효능을 한글로 적어나갔습니다. 이제 우리의 소중한 지식을 후손들에게 정확하게 전할 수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벅찼어요. 학습 과정에서 실수와 웃음도 많았습니다. 아와 어를 헷갈려 하시는 어르신들, 자음을 거꾸로 쓰시는 분들도 계셨죠. 하지만 그때마다 서로를 격려하고 도우며 한 걸음씩 나아갔어요. 의료진들은 인내심을 가지고 같은 내용을 몇 번이고 반복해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저녁 수업이 끝나고 나면 많은 주민들이 집에 가서도 공책을 펴고 연습을 이어갔어요. 어떤 날은 밤늦게까지 촛불을 켜고 글씨 연습을 하는 집들이 많았죠. 그만큼 배우고자 하는 열망이 컸습니다. 특히 감동적이었던 것은 오래된 치템보어 노래를 처음으로 한글로 기록한 날이었어요. 할머니들이 부르시는 노래를 한 소절씩 받아 적으면서 우리의 문화가 이제는 영원히 보존될 수 있다는 희망이 생겼습니다. 한글을 배우는 것은 단순히 글자를 익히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었어요. 그것은 우리의 자존심을 되찾고 우리의 이야기를 우리 스스로 기록할 수 있게 된 소중한 시작이었습니다. 어머니께서 늘 말씀하시듯 이제 우리의 목소리를 우리가 직접 남길 수 있게 되었구나. 의료진과 함께 한글을 배우는 동안 저는 자연스럽게 통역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치템보어를 한글로 옮기는 과정에서 의료진을 도우며 저도 모르게 가르치는 법을 조금씩 배워갔어요. 특히 어르신들께 설명드릴 때는 우리 마을의 생활과 연관 지어 이야기하는 게 훨씬 이해하기 쉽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의료진이 다른 마을로 이동해야 할 때가 되자 김 선생님은 제게 마을의 한글 교육을 이어가면 어떻겠냐고 제안하셨어요. 처음에는 망설여졌지만 이미 많은 주민들이 저를 통해 배우는 것에 익숙해져 있었고 제가 마을의 문화와 생활 방식을 잘 이해하고 있다는 점이 장점이 될 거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제 수업에서 가장 보람을 느낄 때는 아이들이 변화하는 모습을 볼 때였어요. 음에프는 어느 날 수업이 끝난 후 수줍게 제게 다가왔습니다. 선생님, 제가 쓴 글을 한번 봐주시겠어요? 그의 공책에는 떨리는 글씨체로 나는 커서 마을의 간호사가 되어 아픈 사람을 돕고 싶어요 라는 문장이 적혀 있었어요. 제가 가장 신경 쓴 부분은 전통 지식을 기록하는 수업이었습니다. 키퐁고 할머니께서 들려주시는 약초 이야기를 한글로 받아 적으며 우리의 소중한 지혜가 사라지지 않도록 했어요. 이제 우리 손주들에게도 이 지혜를 전해줄 수 있겠구나. 할머니의 말씀에 저도 뿌듯했습니다. 매일 저녁 진행하는 어른들 수업도 즐거웠어요. 처음에는 낯설어 하시던 분들이 이제는 자신만의 장부를 만들어 가계부를 쓰고 시장에서 물건값을 기록하시는 모습을 보며 보람을 느꼈습니다. 덕분에 이제는 장사꾼들이 함부로 바가지를 씌우지 못해요. 이런 말씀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뭉클했죠. 수업이 끝난 후에는 항상 글쓰기 모임을 가졌어요. 주민들은 자신의 하루 일과나 소소한 이야기를 써오셨고 서로의 글을 읽어주며 웃음꽃을 피웠습니다. 비록 서툰 글이지만 그 안에는 우리 마을 사람들의 진솔한 삶이 담겨 있었어요. 이제 우리 마을은 배움의 공동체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한글 수업은 단순한 문자 교육이 아닌 우리 모두의 꿈을 키우는 시간이 되었어요. 수업을 마치고 돌아가는 주민들의 밝은 얼굴을 볼 때마다 저는 더 없는 행복을 느낍니다. 처음 한글을 배우던 그 시절이 엊그제 같은데 이제는 제가 마을의 첫 교육자가 되어 다른 이들을 가르치고 있다는 게 신기하기만 합니다. 한글은 우리 마을의 단순한 문자가 아닌 새로운 시작과 희망이 되었어요. 의료진이 떠난 다음 날 아침 마을 회관은 이상하리만큼 조용했습니다. 평소라면 한글 공부를 하는 소리로 시끌벅적했을 시간인데 텅 빈 교실에 혼자 앉아있으려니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어요. 칠판 앞에 서서 어제까지 의료진이 써놓은 글자들을 바라보는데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그때 문득 교실 밖에서 들려오는 소리에 고개를 돌렸어요. 은본고가 땀을 뻘뻘 흘리며 달려왔습니다. 선생님, 큰일 났어요. 도시의 회사에서 이력서를 내래요. 다음 주까지. 그의 떨리는 목소리에서 절박함이 느껴졌어요. 저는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의료진도 없는데 제가 어떻게 이력서를. 그러다 문득 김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한글의 원리가 떠올랐어요. 자음과 모음만 있으면 어떤 소리든 적을 수 있다던 그 말씀이. 은본고, 우리 한번 해보자. 떨리는 마음을 진정시키며 말했습니다. 밤늦게까지 촛불 아래에서 우리는 한글로 먼저 이력서를 썼어요. 그의 경험, 꿈, 포부를 하나하나 적어나갔죠. 신기하게도 생각이 글로 옮겨지는 과정이 무척 자연스러웠습니다. 다음 날 아침, 뜻밖의 손님들이 찾아왔어요. 아이들이었습니다. 선생님, 우리도 공부하고 싶어요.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났습니다. 교실 한켠에 쌓여있던 바오밥 열매를 보며 문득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그날 오후, 우리는 마을 뒷산에서 열매를 따며 웃음꽃을 피웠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열매에 한글을 그려넣고 그걸로 단어 만들기 놀이를 했어요. 기역, 니은, 디귿. 아이들의 웃음소리와 함께 한글은 놀이가 되었습니다. 한 달 뒤 은본고가 교실로 뛰어들어왔을 때의 그 표정을 잊을 수가 없어요. 선생님, 제가 해냈어요. 그의 손에 들린 합격 통지서를 보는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우리는 말없이 서로를 끌어안았어요. 그날 밤 마을 전체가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이 소식은 마을에 큰 변화를 가져왔어요. 다음 날부터 교실은 다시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이제는 제가 직접 가르치는 게 두렵지 않았어요.
우리는 함께 배우고 성장하고 있었으니까요. 한글은 더 이상 낯선 문자가 아닌 우리의 꿈을 이루는 도구가 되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낯선 차 한 대가 마을에 들어왔습니다. 케냐에서 온 교육자들이었어요. 은본고의 취업 성공 소식이 소문이 나면서 우리 마을의 한글 교육 이야기가 주변으로 퍼져나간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우리 마을의 문해율 향상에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교실로 안내하자 마침 아이들이 바오밥 열매로 만든 한글 블록을 가지고 공부하고 있었어요. 한글의 과학성과 실용성을 설명하는 동안 그들의 눈빛은 점점 더 반짝였습니다. 자음과 모음만으로 모든 소리를 적을 수 있다는 사실, 특히 아프리카의 다양한 부족어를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다는 점에 깊은 감명을 받는 듯 했어요. 그 후로 우리 마을은 아프리카 교육자들의 순례지가 되었습니다. 탄자니아, 우간다, 말리 각국의 교육자들이 찾아왔어요. 그들은 한글로 자신들의 부족어를 적어보며 놀라워했습니다. 특히 아이들이 치템보어로 된 전통 이야기를 한글로 기록하고 그것을 다시 프랑스어와 영어로 번역하는 모습에 큰 감동을 받았어요. 저는 우리의 경험을 더 널리 알리고 싶었습니다. 직접 보고서를 작성해 국제교육단체에 보냈고 그것이 계기가 되어 국제교육 컨퍼런스에서 발표를 하게 되었어요. 떨리는 마음으로 무대에 올랐지만 우리 마을 아이들의 얼굴을 떠올리며 용기를 냈습니다. 발표장에서 보여준 우리 아이들의 학습 성과는 모두의 이목을 집중시켰어요. 특히 3중 언어구사 능력은 교육 전문가들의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한글이 아프리카 교육의 새로운 대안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확인하는 순간이었어요. 이제 우리 마을은 아프리카 문해 교육의 새로운 모델이 되었습니다. 한글은 단순한 문자를 넘어 아프리카의 다양한 언어와 문화를 지키는 소중한 도구가 되어가고 있었어요. 세종대왕님의 위대한 선물이 이제 아프리카의 희망으로 피어나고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 마을에서는 그 특별한 성과를 기념하는 자리가 마련되었어요. 유네스코 관계자들과 아프리카 각국의 교육부 관리들이 참석한 가운데 우리는 놀라운 통계를 발표했습니다. 단 3년 만에 우리 마을의 문맹률은 98%에서 15%로 급감했어요. 학교 등록률은 30%에서 95%로 높아졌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마을 청년들의 취업률이었어요. 도시기업에 취직한 청년이 23명, 이는 한글 교육 이전의 8배에 달하는 수치였습니다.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단상에 올랐습니다. 객석에는 세계 각국의 언론인들과 교육 전문가들이 앉아 있었어요. 한글은 단순한 문자가 아닙니다. 우리 마을의 전통 지식을 기록하고 새로운 꿈을 키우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우리 마을의 성공 사례를 증명하듯 그 자리에서 키퐁고 할머니의 전통 약초 도감이 공개되었습니다. 한글로 기록된 150여 가지의 토착 약초 지식이었어요. 세계보건기구 WHO 연구원은 이 자료의 가치를 극찬했습니다. 아프리카의 토착 의학 지식이 이렇게 체계적으로 기록된 것은 처음입니다. 특히 주목을 받은 것은 우리 아이들의 3중 언어 구사 능력이었어요. 한글로 먼저 생각을 정리한 뒤 프랑스어와 영어로 번역하는 방식은 언어 교육 전문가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UNESCO 교육 담당관은 이것은 아프리카 교육의 새로운 혁신 모델이라고 평가했어요. 실제 증거도 준비했습니다. 마을 아이들이 세계 국어로 작성한 우리 마을 이야기책은 그 자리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어요. 치템보어로 된 전통 이야기를 한글로 받아쓰고 이를 다시 프랑스어와 영어로 번역한 것입니다. 아이들의 뛰어난 언어 능력에 참석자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성과는 수치로도 입증되었어요. 케냐 교육부가 실시한 독립평가에서 우리 마을의 문해력 향상 속도는 다른 교육 프로그램의 4배에 달했습니다. 비용 대비 효과도 월등했어요. 전통적인 문해 교육의 13 수준의 비용으로 더 큰 성과를 거둔 것입니다. 가장 자부심을 느끼는 것은 우리 마을의 교육 모델이 이제 아프리카 전역으로 퍼져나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탄자니아, 우간다, 말리, 이미 8개국에서 한글을 활용한 문해 교육을 시작했어요. 각국의 토착어를 한글로 표기하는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세계은행의 교육개발 보고서는 우리 마을의 사례를 아프리카 교육 혁신의 새로운 이정표로 평가했습니다. 한글의 과학성과 실용성이 아프리카의 교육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열쇠가 될 것이라는 평가였어요. 다음 달에는 더 큰 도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유네스코 본부에서 아프리카 문해 교육 성과를 발표하게 되었어요. 그곳에서 저는 한글이 가져온 놀라운 변화를 전 세계에 알리게 될 것입니다. 작은 마을에서 시작된 한글의 기적이 이제는 세계가 주목하는 교육 혁신이 된 것이죠. 얼마 전에는 뜻밖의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세종대왕 기념사업회에서 특별상을 수여한다는 것이었어요. 세종대왕님의 한글 창제 정신을 아프리카에서 구현했다는 평가였습니다. 상을 받는 자리에서 저는 말했어요. 한글은 인류를 위한 위대한 선물입니다. 이제 그 선물이 아프리카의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매일 아침 우리 마을 교실에서는 한글 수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새로 들어온 학생들은 이제 한글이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문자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공부를 시작합니다. 그들의 눈빛에서 저는 더 큰 미래를 봅니다. 우리의 도전은 계속됩니다. 현재 진행 중인 아프리카 한글 프로젝트는 30개국으로 확대될 예정이에요. 각 나라의 토착어를 한글로 표기하고 이를 통해 그들의 언어와 문화를 지키는 것이 목표입니다. 한글이 열어준 새로운 미래는 이제 아프리카를 넘어 세계로 향하고 있습니다. 한글이 만든 기적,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이야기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동모드였습니다.